난 유패라고 함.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 YGOPRO 유교표 영상입니다. 이하 생략! <laughs> 더 이상 말하지 않을 것이야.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요즘 이제 마제를 좀 많이 맞추고 있는데, 네, 오늘 마제는 아닙니다. <laughs> 좀 마제 또 맞췄다고 또 마제 맞추라고 생각한 줄 아시는데, 뭐라고 하는 거야? 일단 오늘 찍을 영상 암흑계 영상입니다. 네, 왜 암흑계를 찍게 됐냐면요. 솔직히 말하자면 제가 요즘 슬럼프에 걸렸어요. 네, 흔히 말하는 이제 슬럼프, 그러니까 영상 찍는 사람들이 흔히 걸린다 그 슬럼프 같은데, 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요즘 마제를 계속 맞힌 이유가 솔직히 맞힐 덱도 없고 요즘 리얼 듀얼도 안 하는데 뭐하러 내가 지금 듀얼을 하고 있을까라는 이제 약간 의문감을 갖기 시작하면서 요즘 계속 마제만 맞추고 있었다 보니까 슬럼프에 좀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정신에 똑바로 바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 이제 마제를 섞었을 때, 오, 유패님 역시 대단하시군요. 역시 유패님 이제 역시 마제 장인이시다 했더니만 유패님 이제 마제충 아니세요라고 이제 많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역시 이거는 이제 좋지 않다 생각하기 때문에 옛날 제가 이제 한때 이제 전성기였던 시절, 암흑계가 제 전성기 시절입니다. 그때를 이제 다시 돌아보기 위해서 암흑덱을 맞췄는데, 근데 전성기 덱을 이제 좀 맞추려는 도중에 약간 좀 약을 좀 빨아봤습니다. <laughs> 전성기 덱을 위해서 맞췄더니 막 펠그란트 덱을 맞췄어요. 이게 뭐하는 덱이냐? 왜 여기에 가디언 오브 오더가 들어가고, 왜 여기에 신용기사 펠그란트나 아니면 갤럭시 포톤 드래곤이 들어갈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 맞출 덱은 신용기사 펠그란트를 3장 소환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그러려고 이제 밤 10시 39분에 이 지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윗집에서 올라올 수도 있어요. <laughs> 됐어, 난 몰라. 난 이 덱을 찍고, 난 이 덱을 찍고, 난 이 덱을 만족하겠어. 가자, 나의 전성기 시절이요. 일단 패는 망해도 상관없습니다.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 덱은 오직 펠그란트 3장만 소환시키고 저도 상관없습니다. 저 펠그란트 소환시키고 만족만 할 거예요. 만족! 좋아, 난 만족을 위해서 뭐든지 하겠어. 너 뇌가 떠올려는군. 너가 흐르에르. 펜 일단 매우 만족스럽게 나오고 있어요. 일단 카드 한 장을 들어줍니다. 부활의 목금 아주 좋아요. 일단 트레이딩 효과 발동시켜서 카드 두 장을 들어갑니다. 트레이딩 효과 발동시켜서 카드 두 장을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간부고블린 발동시켜서 카드 한 장을 들어주고 무의 효과를 발동시켜서 카드 한 장을 들어갑니다. 나는 이제 래퍼. 그런 다음에 이거 소환시키지 말고 그냥 카드 파괴 그냥 다 날립니다. 몰라, 주소 같은 게 있는데 상관없어. 어차피 난 살리면 돼. 그런 다음에 무의 효과 발동해서 다시 한번 카드 한 장을 들어가고 효과를 발동시켜서 카드 한 장을 들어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이때 효과를 발동시켜서 이 카드를 버린 다음에 특수화시켜줍니다. 효과를 발동시켜서 특수 소환. 그런 다음에 이 카드를 올리는 것으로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덱에서 한 장을 특수화시킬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덱에 존재하는 묘지에 존재하는 부활의 복금 효과를 발동시켜서 신용기사 펠그란트를 특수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효과 발동시키면 뭔 효과야 이거? 아, 필드에 존재하는 하나 제외시킬 수 있네요. 오케이, 걔도 공격력 올라갔어요.
너 뭐 있니? 뭐 없군요. 뭐 없어. 됐어. 그럼 된 거야. 일단 때려. 이것도 펠그란트거든. 님들 이것도 펠그란트임. 좋아. 이것도 때립니다. 어차피 무연옥 때문에 이거 다 버려야 돼요. 그럴 거면 그냥 펠그란트 소환시킨 다음에 소환을 만족합니다. 우후! 버려진다! 1, 2, 3. 저거 파괴하고, 저거 파괴하고, 효과 발동시켜서 카단장을 특수화시켜줍니다. 몰라! 난 펠그란트만 소환시키면 돼. 오, 2체인도 걸리고 이것도 3체인도 걸려 맞으면 이제 뭐 걸립니다. 좋아! 덱이 18장밖에 안 남았어. 우리는 펠그란트 소환시켰어. 좋아! 상대는 이렇게 망하는 법이지. 괜찮아요. 뭐 어디든 돌아가겠지. 오케이, 특수화시켜줍니다. 이때 효과 발동시켜서 하단장을 특수화시켜주고, 네, 이것도 확인해주고, 오케이, 펠그란트. 오, 어차피 그라파가 남아있군. 스노우 소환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특수화시켜주고, 일단 때리고, 펠그란트 있으니까 일단 이기고 싶으니까 내가 아무리 해도 승부가 좀 많은 편이다 보니까 때려주고 이것도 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main phase 2에 다시 한번 펠그란트. 나의 영혼이 두 마리가 되었어. 엔드해줍니다. 됐어. 뭐 그냥 막장으로 돌리니까 되는구만. 뭐로 비키 상대로 제대로 돌려. 어차피 쟤도 망했어. 내가 왜 막 보냈거든. 펠그란트입니다. 펠그란트가 펠그란트를 뽑아준 아주 신기한 맛을 보았어요. 오케이, 그냥 때립니다. 때려. 됐어. 우린 때리면 이겨. 이겼어. <laughs> 됐어. 아이, 랜덤 덱도 돌립니다. 좋아, 비키는 가볍게 씹어 먹어주고, 오케이, 패도 또 망해주고. 패가 매우 불안정한 상태예요. 괜찮아요. 어차피 무의 연옥이 나왔으니까요. 설마 나의 묘지를 전부 다 제시키려는 생각이냐? 그에 응해주지. 마스크 체인지. 오케이, 카단장 버려주고 이것도 소환시켜줍니다. 근데 저한테 들어봐가지고, 아, 팔이 그거 한복을 합니다. 오케이, 우린 어차피 히어로는 못 이겨요. 내 전성기 시절에 히어로를 못 이겼거든. 어떻게 전성기 시절이 된 거지? 아, 그땐 다 그런 거 없었음. 왜 이렇게 이건 패가 아주 대단해요. 카단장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카단장 효과 발동시켜서 카단장 또 이렇게 들어주고, 카단장 효과 발동해서 카단장 효과 발동시킵니다. 이때 이것도 발동시켜주고 아무것도 발동시키지 말고 그냥 엔드를 쳐줘요. 그럼 다수 효과 발동되는데 이때 체인 아주 잘 걸어줘야 돼. 이때 영리하게 해줍니다. 0, 리, 0, 리, 0, 리! 됐어. 좋아. 나 지금 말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말이 꼬이기 시작했어. 오케이, 꼴 발동해서 그 다음에 암흑계 걸려 가져와주고 비대 파격 거고 특산시켜줍니다. 됐어. 이것이 말 전성기 시절 암흑계 콤보다. 아, 세상에, 내 전성기 시절에 망쳤던, 내 전성기를 망쳤던 놈들이야.
좋아, 이거 one turn 당할 수도 있겠군요. 내 베간트가 없기 때문에 one turn을 당하는 것이야. 고르리는 베간트를 빨아야 합니다. 아, 세상에, one turn이 아니야. 다행이야. 아니네, one turn일 것 같은데. One turn이 아니에요. One turn이 아니야. 저도 one turn 덱인데 이래봬도. 제 필드 카드가 파괴됐어요. 이건 꿈도 희망도 존재한다는 그 의미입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암흑계 거래 효과 발동시켜주고 카드 한 장을 이제 묘지로 보내줍니다. 이때 효과 발동돼서 덱에 존재하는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는데 이때 가져올 카드를 뭘 가져올까요? 정말 뭘 가져올까요? 이때는 암흑계 문을 가져와줍니다. 저희가 지금 패에 존재하는 소울 차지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건 다 팔아버릴 겁니다. 효과 발동시킵니다. 효과 발동시켜서 묘지에 존재하는 카드를 몇 개 제외하는데 이때 뭘 제외할까요? 나도 몰라. 이거 제외시켜. 카드 한 장을 들어줍니다. 효과 발동시켜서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시키는데 이때 파괴 카드 그냥 검은 선풍을 파괴시키고 그런 다음에 이 카드 일반 소환시킵니다. 효과 발동시켜서 카드 한 장을 특수시킬 수 있고요. 일단 특수 효과를 소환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내 영혼을 갖다 팔아 그냥. 효과 발동 우한. 오케이, 4000 라이프 지불한다. 어차피 인생은 망해. 내 인생 망하기 forever. 우후! 너는 저될 것이다. <laughs> 이렇게 상그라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상그라파가 된 상태에서 효과를 발동시켜서 베그란탄을 특산시켜주고, 예, 효과 발동시켜서 일부러 소재도 째주고, 그럼 다시 한번 특산시킬 수 있고, 이때 다시 한번 베그란트 소환시켜주고, 무효 암흑계 문 효과 발동도 못하고, 나 이제 다시 새로 째어주고, 다시 효과 발동시켜주고, 특산시켜주고, 망하고, 라이프 650이야. 그 효과 발동하면 난 우리는 끝나. 검은 선풍. 안돼, 잠시만. 야, 임마. 카드를 갑자기 소환시키는 거 아니지? 오호, 세상에. 너희 새끼. 하지만 이럴 때 효과 발동시키는 겁니다. 베간트 효과 발동해서 저 카드 효과를 무효시켜줘요. 왜냐면 저놈은 적을 소환시켰기 때문에 딱히 피해 없을 거야 라고 믿어봅니다. 근데 아마 있겠지. 효과를 발동해야 하나? 어차피 진 목숨이야. 괜찮아. 효과 발동시켜. 내가 수입해서 아무 소환시킨 내가 잘못이지. 아이, 됐어. 우리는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베간트 두 장이나 났다고요? 내 영혼을 팔아서, 내 영혼을 팔아서 내 영혼을 소환시킨 거야. 됐어, 괜찮아. 저도 괜찮아. 어차피 진료 맞춘 덱이야. 에? 아주 패가 괜찮아요. 이건 매우 괜찮습니다. 오, 텔리포트. 내가 전성기 시절에 저 덱을 이걸로 이겼지. 왜 이렇게 전성기 시절이 많아? 효과 발동해서 카드 한 장을 돌려줍니다. 효과 발동해서 카드 한 장을 돌려줍니다. 오케이, 카드 파괴. 안돼, 잠시만. 하나가 버려졌는데 괜찮아. 뭘 발동할 게 많군. 1, 2, 3, 4.
니놈의 거 저걸 파괴시켜줘야겠구만. 너도 저걸 파괴시켜줘야겠군. 어머 세상에, 두 장을 드로우해줍니다. 이때 가져올 카드를 뭘 가져올까? 베이지를 가져와줍니다. 안전하게 베이지를 가져와줘요. 난 아직 드로우를 만족하지 못했어. 그라파를 가져와줍니다. 만족하고 싶다. 드로우를 만족하고 싶어. 파괴, 파괴. 어머 세상에 저런 카드나 세트하고. <laughs> 나 이길 마음이 없었나 보구나. 암흑계 거래 효과 그딴 거 필요 없어. 가프고블 효과를 통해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트레이드, 이걸 왜 버려? 부활의 복권 발동 못하는구나. 괜찮아. 암흑계 거래 효과 발동해서 카드 한 장을 버립니다. 이때 버릴 카드를 뭘 버릴까? 그냥 아무 천병 베이지를 버리고 효과 발동해서 특성시켜줍니다. 효과 발동해서 카드 한 장을 특성시킬 수 있고요. 이때 뭐냐 그라파 특성시켜주고, 그런 다음에 트레이드 효과 발동해서 이놈을 버리고 페그란트를 소환시킨 다음에 이것도 이놈도 버릴 수 있는데 일단 무의 영역을 발동시켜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효과를 발동시켜서 묘지전은 벨간트도 특성시킬 수 있고요. 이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아싸, 효과 발동한다. 효과 필드 존재 카드 한 장을 제외시킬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부활의 복권 또 써야 하는데 일단 좀 이따 발동시킵니다. 세상에, 이거 일반 소환시킬 수 있나? 오케이, 일반 소환시킬 수 있다. 이거 특성시켜줘요. 그런 다음에 부활의 복권 효과 발동시켜서 묘지 존재는 다시 한번 벨간트를 특성시켜준 다음에 얘 효과 또 발동시킬 수 있고요. 묘지 존재는 툴도 제외해줄 수 있습니다. 툴도 제외시켜. 그런 다음에 피드에 뭐냐 비속성이 무려 두 장이었기 때문에 어머 세세 돼버리는군. 괜찮아. 안 괜찮군. 엔드. 나는 열차지. 오케이, 공격 표시 발동! 내가 특선은 못하지만 너를 파괴시키기 위해서는 내 별짓은 다 하겠다. 정말 별짓을 다 하게 생겼구나. 어차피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환시켜줘요. <laughs> 4000 라이프 지불한다. 까르르. 우후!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짓입니다. 난 어차피 이기지 못해. 그렇다면 대충 그냥 막 돌리면 되는 거야. 아잉, 다시 된다. <laughs> 전부 수비 표시야. 멋져. 대단해. 괜찮아요. 난 벨간트 소환시켜서 만족할 거야. 만족해. 효과 안 통해 갈 거지롱. <laughs> 아, 님들 근데 문제가 생김. <gasps> 나 대기 없음. 공격 못함. <laughs> 가라! 수비 표시야. 가라! 수비 표시야. 가라! 수비 표시야. 이놈 어둠이니? 하지만 난 비속성이 몬스터 또 세트하는구나. <laughs> 너 세트하는 걸 참 좋아하는구나. 아주 좋은 친구야. 엔드!
세트는 아주 좋은 마음가짐이란다. 너 때문에 다 졌단다. <laughs> 이길 수 있는 너 때문에 다 졌단다. 맞췄다! 이긴 판 다 졌어. 까르. 아주 즐겁군요. 좋아요. 마지막 듀얼을 해봅시다. 뭐 모든 게 다 진 것 같지만, 물론 내가 실수한 게 많지만 괜찮아요. 원래 뭐 실수하는 맛에 듀얼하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 맛에 듀얼하는 거구나. 저 처음 알았네. 깜빡어버리. 오케이, 무예연호. 무예연호. 많이 들어간다. 세상에 아주 좋아. 뭘 버려야지? 좋아, 스노우를 버리는 거야. 스노우를 버려서 스노우를 가져오는 거야. 내 궁극의 콤보를 보지. 어니스트를 버렸네. 뭔데 이걸 어니스트를 버리는 거지? 스노우를 버린다. 스노우를 버려서 스노우를 만족할 거야. 스노우, 나는 스노우를 버려서 스노우를 만족할 거야. 만족할 거야. <laughs> 만족, 만족. 암흑게임 효과 발동시킵니다. 스노우를 버려서 스노우를 버리고 스노우를 돌아갑니다. 효과 발동시킵니다. 이때 가져올 카드를 나는 암흑계 거래를 가져오겠어. 아주 좋아. 아주 기분이 상쾌해. 이렇게 상쾌한 듀얼은 처음 봐. 그렇지, 내가 이런 맛에 듀얼을 했던 거지. 트레이드 효과 발동해서 카드 두 장을 드로우해줍니다. 어머, 카드 파괴가 나와줬어요. 이거 한 장, 제가 이거 좀 아껴야니까. 욕망과 탐욕이 한 가지. 오케이, 카드 파괴. 되게 4장 남았지만 <laughs> 괜찮을 겁니다. 정말 되게 4장밖에 안 남았네. 어떻게 이런 일이 됐지? 그런 다음에 나 되게 이거 몇 장 묘지로 보냈지? 많이도 보냈구나. <laughs> 더 이상 무서워서 못하겠다. 더 이상 무서워서 못 버리겠다. 자, 우리는 만족하면 되는 거야. 만족! 강탈! 유후! 강탈로 올라갔어요. 갑부골리하면 어차피 망하지 마. 너희 뭐 되는지 좀 보자. 많이도 재배됐구나. <laughs> 소울차지! 5장을 선합니다. 5장을 선합니다. 많이도 드로우를 하는구나. 아주 좋구나. 이 효과 발동합니다. 요새 뭐가 있을까? 아, 무사신 덱이었구나. <laughs> 무사신 덱이었어. 왜 그런 무서운 덱을 들고 다니니? 카프루는 일단 카드 최후의 도발을 해봅니다. 실패했어요. <laughs> 좋아요. しかし大丈夫ですよ. 아, 全然大丈夫だね. 카드 한 장 세트해주고, 그리고 턴을 종료합니다. 이 순간 효과 발동해서 카드를 다 버리겠죠. 제발 너 드론 효과를 왜 발동하니?
우린 벨그란트 하나에 만족하는 건가? 어머 세상에 깜짝이야 씨. <laughs> 깜짝이야. 카드 한 장 남았어요. 괜찮아요. 뭐 이기겠지. 못 이기네. 유후. 벨그란트 하나 지키면 뭐 다 만족한 겁니다. 너희는 카드 한 장을 세트하는구나. 야, 들어갈 것도 없어. <laughs> 부활의 복금. 아라레오 와가타마시 벨그란트. 효과 발동합니다. 이 뒷면 표시 제외한다. 좋아. 공격 3200에 존나쌤. 2800. 좋아. 벨그란트가 두 장이야. 우리는 만족할 수 있어. 라이프 3000대 4000. 하지만 난 덱이 없다. 너 뭘 하려고. 오, 야마토를 가져오는 건가? 오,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사이클론이야. 어머 세상에. 어서 날 죽여라. 오, 난 때릴 수 있는 줄 알았어. 안돼, 난 막을 거야. 너 막을 거야. <gasps> 세상에, 나의 마지막 벨그란트 효과를 막았어. 근데 뭐하러 그러니? 난 어차피 졌는데. 정신승리했습니다. 난 덱이 없어. 정신승리하면 돼. 예, 저는 지금까지 봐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그 플러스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바이바이! 아싸!